오늘은 컵누들로 만드는 초간단 라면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컵누들 매콤한 맛, 계란 두 개, 올리브오일 조금, 밥 칠십 그램입니다. 아, 그리고 깜빡했는데 뜨거운 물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컵누들 비닐을 벗겨주시고 이 분말 스프랑 건더기 스프를 모두 넣어주신 다음에 물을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. 이거를 소스를 소-, 써서 볶을 거기 때문에, 어, 국물이 거의 없게 그냥 면만 물이 차도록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면만 물에 잠길 정도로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계란을 볶아 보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불을 올려주시고 아까 올리브유 한 큰술 돌려주십니다. 밥을 같이 넣고 아까 만들어 놓던 컵누들, 컵누들이 어느 정도 익었을 거예요. 이거를 잘게 가위로 잘라줘야 됩니다. 네, 이 정도 잘라주고 여기서부터 물이 좀 많, 있기 때문에 센 불로 올려주시고 이거 부어주세요. 네, 이제 완성됐습니다. 플레이팅만 해볼게요. 컵라면 컵에 다시 밥을 넣어주세요. 플레이팅. 짠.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면이 라면 면이 아니라 당면이라 좀 약간 중, 중식 매콤한, 매콤한 잡채밥 느낌도 나면서, 근데 생각보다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조금 더 맘 편히 먹을 수 있는 잡채밥, 잡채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있습니다.